시간 여행. 인류의 영원한 꿈이 이루어졌을 때 가장 큰 절망도 함께 찾아오고 말았지. 시간 여행을 이용해 유물을 탐하는 자들이 우리의 역사를 위협하고 있다. 누가 이들을 막을 수 있을까? 누가 이들로부터 우리의 역사를 지켜낼 수 있단 말인가?
당연히 난 루크지.
어떤 위대한 모험도, 어떤 위험한 함정도, 어떤 복잡한 퍼즐도, 어떤 숨겨진 비밀도 우리 유물수비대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니까.
자, 같이 역사를 써내려가자고.
피핀의 성물함을 어디다 숨겼어?
진짜 몇 번을 말해야 하는 거야. 모른다고요.
언제까지 거짓말 할 수 있는지 보자. <laughs>
진이 모른대잖아. 진, 괜찮아? 그러게 왜 네 맘대로 혼자 와?
내 힘으로 성물함을 되찾을 수 있었어. 웬 여자애 때문에 붙잡힌 거지.
이상한 말투로 말하는 여자애? 걔가 갖고 있던데.
뭐? 성물함을 봤단 말이야? 근데 여길 왜 와?
누군 한가해서 너 구하러 온 줄 알아? 너 유물 잃어버리면 진짜 안 봐줘.
누가 날 구해달랬어? 저리 비켜.
진!
인디아나!
인디아나! 피핀의 성물함 잘 보관하고 있어. 내가 금방 찾으러 갈 테니까. 대답은 좀 하고 가지.
그게 뭐가 중요하니? 유물을 잃어버렸잖아.
아니, 평소 같으면 이 성물함은 내가 가져간다 하고 잘난 척했을 거 아니야.
이쪽이다! 잡아!
가자, 진. 이러다 또 잡히겠어.
뭔 일이 벌어진겨? 성물함은 어디 있는겨? 뭐야?
뭐라고?
이상하네.
그렇다니까? 뭐 문제 있쇼?
잔다르크? 네가 그 잔다르크란 말이야?
이런, <laughs> 내 이름이 벌써 알려진겨?
말도 안 돼. 네가 이 전쟁에서 프랑스를 구할...
잠깐, 그럼 성물함은 왜 훔친 거야?
훔치기 누가 훔쳤다 그려? 난 주인을 찾아들어는 것뿐이여. 그래야 샤를 폐하께서 즉위식을 치르고 정식으로 왕이 되실 수 있을 게 아니여.
즉위식? 무슨 즉위식?
그 성물함 속에 폐하의 즉위식에 필요한 왕실의 보주가 있잖여. 난 그걸 되찾아서 공을 세우고 나라 지키는 기사가 될 거란 말이야. 어?
뭔 소리지?
<laughs> 근데 니들은 왜 성물함을 찾는데? 설마 내 공을 가로채려는 거야?
뭐? 난 루크! 전 세계 유물을 지키는 유물 수비대라고. 사실 우린 미래에서...
비켜! 공 같은 건 됐고 우리도 그 유물을 제자리에 되돌려 놓으려는 것뿐이야. 그런데 네가 날 영국군한테 떠밀어 버렸잖아.
둘 다 잡히는 것보다 낫잖여. 좀 실없기는.
성물함까지 빼앗긴 주제에 뭐라고? 잔다르크, 네가 뭘 모르나 본데 인디아난 전문 유물 사냥꾼이야. 그 사람 손에...
되찾아오면 될 거 아니야. 인디아난지 뭔지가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고 있는디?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뻔하지. 뭐야? 안 따라올겨?
일단 따라가 보자.
진, 이것보다 먼저 벗겨줘.
피핀의 성물함에는 복잡한 잠금 장치가 걸려 있다는구먼. 당연하잖아. 왕실의 보주를 숨겨놓은 함이니께. 보통의 방법으로는 열 수 없겠지.
그럼 어쩌게?
전설에 따르면 이 성당에 비밀스러운 지하 공간이 있고 그곳에 성물함을 열 수 있는 열쇠가 숨겨져 있대요. 그러니 인디아나인지 뭔지도 보주를 얻으려면 여기에 올 수밖에 없다 이거지.
아, 그러니까 인디아나가 지하 공간에 들어가려고 할 때 뒤를 치자는 거지?
그게 우린 여기서 놈을 찾아서 뒤통수를 후려치면 된다는 게지.
하지만 인디아나 녀석은 안 보이는데? 너 막 지어내서 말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인 줄 알아? 아, 믿기 싫으면 말어. 어차피 니들은 방해만 되니까.
좋아, 한번 찾아보자.
뭐? 잔다르크 쟤를 뭘 믿고?
다른 방법도 없잖아. 이대로 인디아나한테 유물을 뺏길래? 아니면 찾을래?
유물이 그렇게 중요했으면 멋대로 혼자 오지 말았어야지.
아,
우와,
스테인드 글라스라는 거지. 뭐 다들 아는 얘기겠지만.
그 정도는 나도 알거든. 근데 저 그림들의 의미가 뭐야?
종교적인 이야기들이야. 고난을 겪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이야기들이지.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뭐 그런 거 아니겠어? 어?
뭐매? 어?
잔다르크, 너 뭐 한 거야?
난 그냥 이걸 넘겨보고 있었는데?
전사한테서 뭔가 받고 있어.
신기하네. 혹시 이 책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아무 페이지나 펼치면 안 되는 모양이구먼. 이 책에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아무거나 만지지 마. 우리가 잘못되면 유물은 인디아나 차지라고.
혹시 아까 그 그림에 어떤 의미가 있던 거 아닐까?
젠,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런 그림은 흔해. 어디 보자. 종교에 대해선 내가 좀 알지.
어? 아까 뭐라고 그랬지? 두드리면 문이...
두드리면 문이 열린다? 다 여기 적혀있는 얘기 아니야.
맞아, 그 구절 들어본 적이 있어. 그래, 그게 암호일 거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아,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오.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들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위험을 무릅쓰고 해답을 찾은 나에게 어울리는 구절이지.
엄마, 이 책에 뭐가 있다는 걸 알아낸 게 누군데? 나 잔다르크 아니야?
이제 좀 가자. 성물함의 열쇠를 먼저 차지해야 해.
<laughs> 훌륭해. 용케도 풀었네.
인디아나 녀석이 푸는 것도 신기했는데 말이야.
또 너희들이야? 그만 좀 따라다녀.
뭐래니? 따라다니다니?
<laughs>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나 본데. 우린 널 방해하고 있는 거지.
어? 뭐? 그러면 따라다닌다는 소리잖아.
아, 미안해, 안젤리나. <laughs>
이번에야말로 뜨거운 맛을 보여주겠어.
저쪽은 우리가 상대할 테니까 넌 지하로 가서 인디아나를 막아.
왜 그걸 네가 정하는 건데? 내가 데려갈래. 보주를 되찾은 공로는 내가 더.
어서!
Bonjour 꼬마야.
뭐야 이 비호감 가면쟁이는!
가면쟁이라니. 나는 섀도우맨, 가면의 기사지.
기사 좋아하시네. 기사가 될 몸을 바로 나요.
어머, 얘 뜨거워.
멋지네. 친구를 위한 희생이라고? 하긴 언제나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는 법이니까, 안 그래?
너 가만 안 둬!
인디아나! 전국 옥새도 모자라서 이번엔 프랑스 왕실의 보주까지 노리겠다는 거야? 이건 모두에게 소중한 유산이잖아. 근데 그걸 독차지하겠다는 거야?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겠나? 유물은 필요한 사람에게 있어야 하는 법. 그건 변함이 없어.
에이.
방해하지 마라!
아직 안 끝났어!
우후!
<laughs>
아다다다! 어? 어?
어?
안 돼! 늦어버렸나? 인디아나, 그거 놓지 못해!
<laughs> 저승길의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아니, 신의 가호가 필요한 건 내가 아니라 그쪽이야!
피핀의 성물함 속에서 드러나는 왕실의 보주. 잠깐, 유물을 훔친 건 제가 아니라고요. 누명을 쓴 우리에게 내려진 왕의 시험. 여기에 발묶여 있을 순 없어. 인디아나를 막아야 한다고.
어? 근데 낌새가 이상해. 내부 분열인 거야? 점점 드러나는 유물 사냥꾼들의 실체.
시간여행자 루크 다음 이야기, 말괄량이 여기사의 탄생. 시간 맞춰 본방사수.
시간을 달려서 너에게 달려가 이 길의 끝에 네가 있으면 해. 언제나 함께할게. 무모해 보여도 날 막을 수 없어. 오늘도 꿈을 찾아서 달린다. 멈추지 않을 거야. 시간을 달려서.